여러분, 지난 이월 십일일 제가 드린 말씀 기억하시나요? 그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무너지지 않았고 만약 이어서 발표될 씨피아이까지 예상보다 높게 나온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의 계좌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녹기 시작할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조합은 경기 침체가 아니라 바로 이 조합이었기 때문입니다. 고용은 버티는데 물가가 다시 튀는 상황. 이 그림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연준은 금리를 내릴 수 없고 고금리는 길어지고 성장주는 다시 눌리고 위험자산은 숨 쉴 공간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방어가 필요하다. 지금은 공격할 구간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아침 CPI 발표 전까지만 해도 시장 분위기는 그 경고에서 크게 벗어나 있지 않았습니다. 장외시장에서 금리는 미묘하게 위로 꿈틀거렸고 달러는 여전히 힘을 유지했고 많은 분들의 계좌는 조용히 압박을 받고 있었을 겁니다. 혹시 오늘 씨피아이도 높게 나오면 어떡하지? 이 불안이 시장 전반에 깔려 있었습니다. 미국 시간 CPI 발표 전 장외 미국장은 불안함을 반영하듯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숫자가 발표되는 순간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정말 몇 초 사이에 화면의 색깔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하던 미국장은 순식간에 축제 분위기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시장은 이렇게 빠르게 태도를 바꿨을까요? 오늘 발표된 미국 일월 소비자물가지수 CPI 시장 예상은 대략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발표된 숫자는 이 점 사 퍼센트, 겉으로 보면 고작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 영 점 일 퍼센트가 공포와 안도의 경계선이 된 거죠. 왜냐하면 이 숫자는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며칠 전 발표된 고용지표가 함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고용은 줄지 않았고 실업률은 급등하지 않았으며 임금 상승률도 여전히 삼 퍼센트 후반대를 유지했습니다. 즉, 경기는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시장의 공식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고용 유지가 되니 소비 유지가 되는 것이고 물가 다시 자극하니 금리 인하 지연된다. 그래서 시장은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를 두려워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발표된 씨피아이는 이 공식을 정면으로 깨버렸습니다. 고용은 버티는데 물가는 둔화된다. 이건 경기 침체도 아니고 과열도 아닙니다. 연준이 수년간 원했던 바로 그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연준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연준이 가장 두려워했던 건 경기 침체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두려움은 고용이 멀쩡한데 물가가 다시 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는 연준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금리를 내리면 인플레를 자극하고 금리를 유지하면 자산시장을 짓누르게 됩니다. 진퇴양난, 말 그대로 손발이 묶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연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연준이 꼼짝 못하면 시장도 꼼짝 못하고 방향성이 사라지고 변동성만 커지는 최악의 장세가 이어지는 거죠. 그런데 오늘 그 족쇄가 한 겹 느슨해졌습니다. 물론 이 씨피아이가 당장 금리를 내린다는 신호는 아닙니다. 파월 의장이 내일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하 시작이라고 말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연준이 시장을 더 강하게 때릴 명분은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금리 인하가 확정되지 않아도 인하를 막을 명분이 줄었다는 사실만으로 시장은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어야 할 게 있습니다. 과연 시장이 진짜 무서워했던 게 CPI 숫자일까요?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씨피아이가 높게 나오면 주가가 빠진다. 씨피아이가 낮게 나오면 주가가 오른다. 이건 맞는 말이지만 핵심이 아니에요. 지금 시장이 두려워하는 건 CPI 하나가 아니라 씨피아이와 고용이 같이 만드는 조합을 두려워했던 겁니다. 만약 그 조합이 오늘 터졌다면 고금리가 장기화됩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릴 근거가 사라지니까요. 그리고 valuation이 눌립니다. 고금리 환경에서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성장주, 기술주가 직격탄을 맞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유동성이 마릅니다. 금리가 높으면 돈은 안전자산으로 이동하니까요. 위험자산은 숨 쉴 공간을 잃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씨피아이는 이 최악의 시나리오를 약화시켜버렸습니다. 고용은 버티지만 물가는 잡혀가고 있다. 이건 연준에게 더 기다려도 된다는 여유를 줍니다. 동시에 시장에게는 금리 인하의 문이 닫히지 않았다는 희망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변화의 시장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발표 직후 가장 먼저 반응한 건 금리였습니다. 미 국채 십 년물 금리가 발표와 동시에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금리가 내려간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시장이 앞으로 연준이 덜 매파적일 것이라고 베팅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달러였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아직 붕괴라는 단어를 쓸 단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강세가 더 이상 당연하지 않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자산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신념의 자산이 아닙니다. 유동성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입니다. 금리가 내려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비트코인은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그리고 오늘 실제로 그랬습니다. 성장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고금리에 눌려있던 기술주, 성장주들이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광기가 아닙니다. 논리적인 재배치입니다. 그렇다면 이 흐름이 우리 한국 시장에는 어떤 의미를 던질까요? 그동안 우리 시장을 짓눌렀던 건 세 가지였습니다. 강달러, 고금리, 외국인 이탈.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미국 금리가 높으면 달러가 강해지고, 달러가 강하면 외국인 자금은 신흥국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은 이 삼중 압박에 갇혀 있었습니다. 오늘 CPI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됐다고 말하면 그건 과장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외국인이 무조건 떠나야 할 이유는 한 겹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환율, 금리, 수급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숨통이 트이면 시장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금리 쪽에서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이 균열이 환율로 전이되고 환율이 수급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코스피의 분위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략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전략 수정이 약간 필요해진 시점입니다. 지금은 무조건 방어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지성 공격을 할 구간도 아닙니다. 지금 시장을 한 단어로 정의하면 선별적 접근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시장의 본질은 금리 인하 확정이 아니라 연준이 시장을 더 이상 세게 때릴 수 없는 구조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고용은 버티고 있고 물가는 다시 튀지 않았습니다. 이 조합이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연준이 추가 긴축 카드를 꺼낼 명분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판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첫째, 금리에 눌렸지만 실적이 버티는 종목을 보십시오. 고금리 환경에서도 실제로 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들 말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금리가 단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만 완화돼도 가장 먼저 valuation 재평가를 받습니다. 지금 이 장에서 버텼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실력의 증거입니다. 둘째, 유동성 변화에 민감한 자산을 주목하십시오. 비트코인, 기술주, 반도체. 이 자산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금리 방향이 바뀌는 순간 가장 먼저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이건 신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반복되어 온 시장 반응의 공식입니다. 셋째, 방어 자산은 여전히 유지하십시오. 아직 금리 인하가 확정된 게 아닙니다. 다음 고용지표, 다음 씨피아이에서 다시 한번 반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 달러 자산, 배당주 같은 방어 자산은 포트폴리오에서 절대 통째로 빼지 마십시오. 지금 장은 모든 걸 걸어도 되는 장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장은 아무거나 오르는 장이 아닙니다. 실력 있는 기업만 오르기 시작하는 장입니다.
여기서 가장 위험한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싸 보이는 것만 찾는 것입니다. 적자 기업, 스토리만 있는 종목, 밈 자산. 이런 자산들은 상승장의 초대장이 아닙니다. 이번엔 다를 거야. 이 한 문장이 수많은 투자자의 계좌를 무덤으로 보냈습니다. 상승 전환 초입에서 진짜 오르는 건 싼 주식이 아닙니다. 돈을 버는 기업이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구간입니다. 실적이 증명된 기업, 캐시 플로우가 살아있는 기업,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는 기업. 이런 기업들이 진짜 상승장의 주인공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여기서 묻지마 투자를 하면 상승장에서도 계좌가 녹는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건 경고가 아닙니다. 경험에서 나온 팩트입니다. 이월 십일일 저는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공격할 때가 아니라 방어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데이터가 방향을 바꿨습니다. 오늘 씨피아이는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던 최악의 시나리오를 소멸시킨 건 아니지만 확실히 약화시켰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사라진 게 아닙니다. 확률이 줄어든 것입니다. 그래서 흥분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동시에 무시하지도 마십시오. 판은 완전히 뒤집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미세한 변화를 남들보다 먼저 포착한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상 부와경제였습니다.